자, 이어서 두 번째 편으로 부팅과 시뮬레이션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부팅은 아래 I자로 적혀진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부팅이 되고요. 시뮬레이션 기능은 이 어탐기 자체가, 이 본체는 주로 배에 달려 있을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저는 카약이기 때문에 이거를 띄어서 집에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어탐기 자체의 기능이 워낙 많고 복잡하기 때문에 이 어탐기를 가지고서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탐기 자체 시뮬레이션 기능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먼저 시뮬레이션 기능을 활성화를 시키겠습니다. 메뉴 버튼을 누르고 세팅 버튼을 눌러줍니다. 세팅 버튼을 눌러서 맨 아래쪽에 가면 시뮬레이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걸 눌러주시고 시뮬레이터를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다시 본체가 재부팅을 합니다. 자, 재부팅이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이 시뮬레이션 기능을 활성화를 시킨 다음에 집에서 배터리를 연결하여서 하루에 5분씩 대략은 한 일주일 정도는 연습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이 어탐기 기능 안에 무엇이 있는지, 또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이 말로만 듣고 눈으로 보고 이런 것보다도 직접 실행을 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시뮬레이션이 활성화가 됐습니다. 자, 다시 메뉴로 들어가서 이렇게 메뉴로 들어가면 오른쪽 편에 내가 어떤 화면을 볼지가 이렇게 이제 오른쪽 화면에 이렇게 메뉴판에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요거를 플러스를 눌러서 내가 이런 화면을 보고 싶다, 또 여기에 그 지도 모드를 들어가고 싶다, 혹은 또 저 structure 기능을 또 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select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select를 하고 세이브를 해놓고, 지금 현재 제가 select 했던 그 기능입니다. 왼쪽은 소나 기능이고 오른쪽은 chirp로 실행하는 다운 스캐너 기능이고, 그 위에 상단은 지도 메뉴입니다. 이걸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셔서 이것저것 만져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늘 시뮬레이션 메뉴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